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3층.
공고 1등급이 딱 18등까지였거든. 그치.
엄청 꾸덕한가 봐. 잘 안 섞여. 어, 약간 그거 같은데? 아침 햇살 재질인데?
Yes. 예.
<laughs> 집 뭐야?
파들파들.
귀엽다. 스티커야?
스티커, 스티커.
오!
네, 개초란 저의 삐뚤빼뚤 개봉.
당장 개봉해도 돼? 당장 개봉해.
자, 지갑입니다.
아, 귀여워. 헐, 귀여워.
지갑입니다.
보드라워. 어, 귀여워.
한 땀 한 땀 달았습니다, 제가.
이거 너가 손바느질한 거야?
어, 손바느질한 거야.
이것도?
어. 근데 이건 언제든지.
돌았어?
꼬치는 요 가리비 꼬치 순으로 드시면 됩니다.
와우.
새우는 껍질째 드시고요. 네.
감사합니다.
와우.
와, 고맙습니다.
열심히 찍어주는 중. 와우.
뭐? 캐릭터로 이거 하겠다고 했던 거?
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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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거 하겠다고?
어, 캐릭터 준비 중이라, 지금 테스트 중이라 가져왔습니다.
아, 귀여워. 너무 이쁘게 생겼다.
네. 양치 요정이에요.
그러면 양치 요정?
이빨 요정.
아, 투스페리? 뭐 어떻게 돈 이거 넣어놓고 자면 얘가 돈 주나?
아, 그치, 그치. 아니, 그치. 아니, 약간 스토리텔링으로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.
아, 귀여워. 아니, 너 왜 이거 나 일본 가기 전에 안 줬어?
아니, 만나지를 못했잖아요.
말해봐. 말해봐. 너 왜 나 일본 가기 전에 안 주고 이제서야 주는 거야?
예, 예. 예.
잘 먹겠습니다.
와, 당이 너무 딸려.
감사합니다. 냄새가 죽여.
아니, 근데 너는 나중에.
오!
어.
어머니 어떠세요?
이거 위에 사이즈는 많이 올까요?
바로 위가 아니라 두 단계 위 사이즈라서.
아, 그래요?
나를 봐줘.
이건 조금 밥 먹으면 안
해봐드렸어요.
아까보다 좀 넓은 거.
근데 색이 강한 게 더 어울리시네요.
네.
아, 레드가 제일 잘 어울리시긴 한다.
네.
레드가 제일 잘 어울리세요.
네.
그래?
네.
예, 레드가.
그게 너무 처음에 강렬했나 보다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근데 진짜 잘 어울리셨어요.
근데 엄마 진짜로 라인은 보트가 예쁜데 색깔은 레드가 나은 것 같아.
네, 색이 강한 게 어울리세요.
그래?
응.
예.
대학원?
응.
대학원은 왜 가?
네.
근데 나는 왜 그거 못 받아?
뭘?
오케이. 반드시 여기 주시고요. 받고 나서 저한테 액션. 좋아요. 신랑도 포함해서 박수 치시면 돼요. 박수 치시고 하나 둘 셋 한번 던져요. 팔랑팔랑 거리지 않게 보고 던지세요. 좀만 더 가까이. 가까이 보고 던지세요. 신부님 더 뒤로 가면 빠져요. 조심해요. 좋아요. 박수 하나 치고 박수 하나 둘 셋. 좋아요. 여기 보고 하나 넷. 오케이. 도로 주세요. 도로 주세요. 도로 주시고. 도로
새롭게 다시
아, 명절 건물 찍었어.
하얀색으로.
못하는 것도 이해가 되고 긴장하고 풀리고 하니까 몸이 울어. 그러니까 완전 폼은 다 이렇게.
저기 하시면 안 돼.
옷을 크게 입는 스타일이라서.
너무 크게 입지 마. 그냥 맞춰서 입어.
아.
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지금.
귀여워. 어, 네, 그럼요, 그럼요.
요리할 때 계량컵 많이 필요하니까요.
너무 좋아요.
그 토요일에 결혼해.
일요일에?
아, 이틀 연속 결혼식 가야 되네.
어, 개꿀.
그 호박? 어, 호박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노란색인지 주황색 호박도 팔더라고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